누가복음 이 장 일 절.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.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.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. 팔 절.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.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. 보라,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. 이십이 절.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푸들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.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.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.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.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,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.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. 삼십육 절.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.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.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.
사십일 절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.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. 가이사는 로마의 황제를 지칭하는 공식 용어로서 케사르라고 말합니다. 아구스도는 아우구스투스이며 존엄한 자라는 뜻입니다. 그의 이름은 옥타비아누스였으며 줄리어스 시저의 양아들이었습니다. 한 사람의 독재를 부단히도 싫어했던 로마의 원로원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만큼 그는 겸손한 자세로 정치 행보를 했으며 최초로 로마에서 황제로 등극한 옥타비아누스는 원로원으로부터 존엄한 자, 즉 아우구스투스 옥타비아누스라는 이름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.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유대인들에게 호적령을 내려 요셉이 마리아를 데리고 베들레헴 고향으로 내려가도록 한 장본인 바로 가이사 아구스도인 것입니다. 예수님의 탄생 때에 천사가 목자들에게 제일 먼저 나타나서 메시아의 탄생을 계시한 것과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던 사실 등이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즉 다른 복음서에 없는 이야기들이 누가복음에 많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. 사복음서는 모두 똑같지 않으며 모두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. 이 복음서에 있는 이야기가 저 복음서에 없고 이 복음서의 관점과 저 복음서의 관점이 다르기도 합니다. 이렇게 서로 다르게 표현되고 다른 저자에 의해 기록된 네 개의 복음서가 모두 성경으로 채택되어 있습니다. 그러므로 책을 읽는 사람은 네 개의 복음서를 모두 읽고 연구하여 종합한 사실을 머리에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. 사복음서를 모두 알고 서로 연계하여 이해할 때에 원만하고 완전한 복음서의 이해가 가능할 것입니다. 어떤 이들은 성경은 완벽하여 한 복음서만 보아도 된다고 말하지만 복음서가 네 개가 기록되어 전하여지는 이유는 네 개를 다 읽고 그 내용들을 연관하여 종합하면서 이해하라는 뜻이라고 봅니다.